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엄마랑 고추를 따고 있습니다. 이거는 거름을 많이 하고 지금까지 농약을 한 번도 안 했는데 고추가 엄청나게 열렸습니다. 소나기가 온다고 해서 엄마가 고추 좀 따달라고 그래갖고 지금 엄마랑 같이 따고 있는데요. 이제 배추도 여기다 이렇게 심어놔서 이제 또 이제 크면서 뽑아서 이제 쌈 싸 먹고 이럴 건데, 농약을 안 하게 되면 정말 엄청나게 벌레가 많이 먹어요. 배추도 보면 이렇게 다 벌레가 먹었죠. 벌레들이 다 뜯어 먹어갖고 이런데, 시장에 나오는 것들은 그게 다 농약을 많이 하니까 이 벌레, 이 배추들이 깨끗한 거예요. 이거는 워낙 있잖아, 약을 안 하니까 지금 배추마다 구멍이 다 뽕뽕뽕 났어요. 이거 보세요. 다.
안 넘어진 데는 내버려 길에만 그냥 편하게 봐가지고.
고추가 정말 많이 열렸어요. 보이죠?
벌레 먹네. 다 뛰어야겠네.
탄자병이 걸린 거는 이렇게 다 뽑아버립니다. 고추를 다 따긴 했는데, 이게 농약을 안 하니까 지금 엄청나게 이렇게 병이 와서, 여기까지 다, 이거 여기까지 뽑아야 돼요. 내가 뽑을게요. 이쪽 거는 병들이 하나도 안 나서 정말 고추들이 엄청 많이 열렸어요. 무조건 탄자병에 걸리는 거는 다 뽑아야 돼요. 이거는 울타리에 이게 더덕이에요. 더덕이 꽃이 져갖고 이렇게 몽우리가 됐네요. 이게 더덕. 더덕꽃이, 이게 더덕꽃이에요. 졌더니 이렇게 되고, 엄마가 울타리에다 이렇게 그래도 심어놔서 많이.
여기는 강낭콩. 꽃이 참 이쁘죠? 보세요. 이것도 콩이, 이건 또 틀린 거네요. 이쪽 거랑. 이거는 또 꽃이 이렇게 피는, 이것도 무슨 울타리 콩인가 봐요. 이것도. 곳곳에 우리 엄마는 이것저것 다 심어놨어요. 여긴 도라지. 가지도 엄청 열렸어요. 이것 보세요. 올해는 이 밭에서 엄청나게 야채니 가지니 토마토니 많이 따먹었어요. 이것 보세요. 가지 열린 거. 근데 너무 많아서 엄마 보고 좀 말리시라 그랬어. 말려서 또 나물 해먹으니까, 겨울에 해먹으니까 좋더라고요. 이제 토마토는 거의 이제 다 많이 따먹어서 이제 끝마무리인 것 같아요. 고추밭 사이에 이렇게 무배추가 컸네요. 요거 뜯어다가 점심때 겉절이해서 먹으면 되게 맛있어요. 이거를 새콤달콤하게 무치니까 엄청 겉절이로 맛있어요. 이게 위나 여러 가지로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뜯어서 엄마한테 이따가 점심에, 저희 여기에 되게 많이 심었었는데 밭에 다른 걸 심으면서 이게 다 없어졌는데 이제 씨가 떨어져서 이렇게. 여러분 한 접시는 나오겠죠? 오늘도 이거 먹고 힘내서 건강한 하루, 힘찬 하루 보낼 겁니다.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이요.